이 정모 씨가 25일 밤 9시 50분에 차를 빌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낮 3시 15분에 반납을 했습니다. 이 사실을 확인한 경찰이 질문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렌터카 빌려서 뭐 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대리운전 영업을 했습니다. 라고 답을 했어요. 그런데 또 다른 경찰 조사를 받을 땐 대리운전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이 없어서 그냥 집에 있었습니다.
음.
이렇게 답을 했어요. 경찰은 대리운전 업체에 확인을 해봅니다. 그날 정 씨는 아예 일을 한 적이 없다. 그래서 경찰에 추궁을 합니다. 거짓말이 확인됐으니까. 사라진 아이 2명인데 시신은 1명만 확인됐잖아요.
네.
나머지 1명은 어디 있어? 라는 이제 질문을 던졌죠.
그쵸.
그러자 검거된 지 둘째 날에 오후에 정 씨가 진술을 합니다. 그 아이는 시화호 근처에 있는 하천에 버렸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해요. 그래서 현장에 가죠. 경찰이 전체 하천을 수색하기로 합니다. 윗물을 막고 다 흘려보내서 하천의 물을 다 뺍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하천 바닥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을 하는데 군자 8교에서 400m가량 떨어진 지점에서 어린아이의 오른쪽 팔이 또 다른 시신 부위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정 씨가 지목한 하천에서 시신이 발견된 거니까 어찌 보면 본인이 자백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렇죠.
네. 네.
정확한 표현이시고요.
네.
가장 핵심적인 살인의 증거입니다.
범인이 아니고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바로 그렇죠.
알 수 없는 내용을 말한 거죠.
그래서 수사용어로 비밀의 폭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되니까 정 씨가 갑자기 렌터카를 몰다가 도로 근처에서 애들을 치웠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할까 싶다가 두려워서 그냥 시신을 처리한 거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아. 어?
근데 사람을 치웠는데 그것도 두 아이를 2명이나 차에 흔적이 남죠.
어. 차가 망가지지 않나요?
당연히 남아야죠.
네.
그런데 어떤 흔적도 차에서 발견할 수 없었고요. 더더군다나 앞서 렌터카를 빌린 시각이 언제였다고 했죠?
밤 9시.
밤이요.
밤 9시 50분.
밤 9시 50분.
밤 9시 50분까지 아이들이 도로에 있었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쵸.
네, 그 모든 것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정 씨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네.
수색 과정에서 양날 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정 씨의 집 화장실에서 아주 작은 좁쌀만한 크기의 핏자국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때는 범행을 인정을 했나요?
그 다음날 범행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군자천에서 발견된 시신 일부와 화장실에서 찾은 핏자국, 유전자 감식을 했습니다. 국과수에서. 그랬더니 실종된 또 하나의 아동, 8살 B양의 것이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죠.
근데 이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억울할 일은 사실 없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다 밝혀졌고.
네.
그러자 이 정 씨가 어떻게 주장을 하냐면, 집에서 귀여워서 머리를 쓰다듬었는데 반항해서 죽였다. 어깨에 손을 얹었는데 소리를 질러서 벽에 밀어붙여서 살해했다. 그 다음에 내가 혹시 성추행범으로 몰릴까 봐 두려워서 살해했다. 이러한 상당히 다른 맥락의 이야기들 계속해서 진술을 번복하면서 내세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네 화장실에서 발견된 핏자국과 네가 했던 진술에 대해서 너는 뭐라고 우리한테 대답을 해줄 거니? 라고 물어봤는데, 저의 주거지 화장실의 피해 아동 혈흔에 대해 화장실에서 혈흔이 발견되었다는 것은 시신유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본 적도 없고 혈흔을 확인한 것도 아니라서 모릅니다. 환각 상태에서 한 행동은 기억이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깨고 나면 기억이 나지 않고 사건 당일에는 음주 폭음으로 추가로 환각 상태여서 더욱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궁금한 게 환각 상태.
그러니까 술만 마신 게 아니라 뭐 또 본드도 불었다라고 그날
음. <laughs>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주장은 정 씨가 수사 초기부터 줄곧 주장했던 내용이긴 해요.
네.
환각 상태였다. 구체적인 그 사건 내용을 잘 모르겠다. 기억이 전혀 안 난다.
네.
그런데 시신 유기한 것 자체를 인정한다. 왜냐하면 그건 증거가 발견되었고.
오케이. 네.
그렇다면 그럼 애초에 그 시신이 왜 집에 있었냐에 대한 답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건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그게 기억이 안 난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납치한 것이 아니다. 살해한 것이 아니다. 정확하게는 그런 기억 자체가 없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 기억이 시신 유기 상황부터는 갑자기 이제 살아났다라는 얘기. 그 전까지는 탁 본드에 취해 있다가.
음.
그럼 하루 만에 있었던 일인데 그 앞에는 기억이 안 나고 밤부터는 기억이 난다는 거네요.
대단히 그 편리한 기억 상실증인 거죠.